음.
우리 집 거실에 엄청난 짐꾸러미들이 이렇게 놓여 있는데요. 이게 <laughs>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저기 빨래 바구니는 뒤집어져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우리 집에 그 주인장이신 퀸즈 ES에서는 그냥 퍼져 있네요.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도대체?
너무 힘들어요.
그 당사자에게 마이크를
짐 싸기가. 너무 힘들어요. 짐 싸기가.
넘기겠습니다. 무슨 짐을 싸신 거예요?
아, 독일로 한 달 동안 여행을 가는데 무슨 여행이냐 하면요.
네. 네.
포세린 페인팅,
네.
멜라니 포스트라는 선생님에게 그림을 배우러 갑니다.
네. 아이고.
근데 그 배우는 분량이 진짜 우리 한국으로 치면 한 6개월 분량이에요.
네.
근데 그거를 막 엄청나게 막 풀가동해서 배워야 되거든요.
네.
그거 하고 이제 남은 이제 시간은 짜투리로 우리 신랑이랑 같이 또 독일을 또 한번 갔으니까 여행을 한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음.
유명한 제가 어릴 때부터 가고 싶었던 노인슈반슈타인 성도 한번 가보고.
노바인슈타인성을 노인이 돼서 가네요. 노바인슈타인성, 노인.
그러네요. 거기도 가보고 하이델베르그 성도 한번 가보고 하이델베르그는 가봤는데 그래도 또 한 번 더 가보고 싶어요.
예. 예. 근데 여행이 주목적이 아니고 단기 유학 공부하러 가시는 거 아닌가요?
거기도 가보고. 어. 그렇죠. 연수 받으러 가는 거죠.
아, 아. 그래서 이렇게 짐이 어마무시하게 짐 꾸러미가 이렇게 정리됐는데, 예, 예, 장꾸러기고요.
음. 짐, 짐 꾸러기가 꾸러기예요.
자, 이 짐꾸러미는 이제 다 준비가 완료된 것 같고요.
음. 네.
저 짐이 저렇게 많은 이유가 아까 그 한 달 동안 직접 가서 생활하신다고 그런 거죠?
네.
아, 고생하셨네요. 근데, 이거 제가 봐도 엄청나네요. 가방 캐리어 하나, 백팩 하나, 힙색 하나, 각자 우리 부부 거 하나씩이네요.
네.
아, 그래요. 고생하셨고,
음.
내일 출국인가? 내일 출국이죠? 4월 18일 목요일 날.
네.
예, 갔다가 딱 한 달 만인 5월 18일 날 토요일 날 귀국하시는 거고, 예, 참 의미 있는 독일 여행이자 독일 유학이 될 것 같은데, 포슬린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세계적인 작가인 멜라니 포스터 선생님한테서 직접 한국인 1호죠.
모르겠어요. 그거는.
동양인 1호인가 한국인 1호인가?
아니, 길게 이렇게 그곳에 가서 배우는 사람은 글쎄요, 한국에 있었나 싶기도 하고 잘 모르.
네. 어쨌든 뭐 그렇게 쉽게 제자를 받아들이고 쉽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스승님이 아니시라서 또 멀리 떨어져 있고, 어쨌든 한국인으로서는 처음이 아닌가 싶은데, 하여튼 우리 킨즈 예스 작가가 1년 전부터 준비를 해서
응. <laughs> 저는 아닌데.
언어도 부족하고 문화나 생활 환경 또 지리적으로 모든 게 낯선 곳에 가서 고생하게 되는데, 와이프는 뭐 본인이 좋아서 가는 거라서 뭐 고생을 낙으로 생각하겠지만 그 옆에 따라가는 신랑 알프레드 이디오는 고생이 많겠네요. 그죠? <laughs>
아니, 세상에. 따라만 오면서 무슨 고생이야. 짐도 다, 마눌님이 다 싸는 거 다 정리 다 하고 다 하고 다 하고.
이거 어제 제가 짐 싸느라고 새벽 3시까지 개고생했는데요.
그거는 끈 묶는 데만 1시간 넘었잖아. 끈만 묶는데 1시간 넘었잖아.
제가 새벽 3시까지 이거 개고생했어요. 몇 번을 풀었다 제꼈다 하고, 이거 무게를 다느라고, 이 캐리어 무게가 얼마죠? 23kg인가? 그 다음에 백팩 무게가 8kg.
모르겠어.
이걸 저울 손저울로 다느라고 제가 허리가 지금 못 쓸 정도로 이게 어제 밤새도록 고생했습니다.
그거는 정말 못 써? 엄마 아저씨.
이제 우리 유럽여행 부부가 처음 또 결혼하고 나서 코로나도 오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코로나는 지나갔어요. 엔데믹입니다. 엔데믹 지나.
백수생활 5년차에 해외여행 처음 나가는 건데 소감 한마디.
지금 뭐 일단 설레고요. 가슴이 콩당콩당 뛰고. 근데 오늘 막 계속 이제 어제 저녁에 짐 싼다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머리도 아프고 지금 좀 이렇게 좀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어제부터 오늘까지.
그나저나 이제 인천에서 프랑크푸르트 하노버로 가는 와중에 경유하는 과정에서 비행기 시간차가 많이 나서 지금 우리가 공항 뭐 대합실이라고 해야 되나? 공항 라운지도 아니고 어쨌든 공항 내에서 우리가 노숙을 해야 되는데 <laughs> 그것도 걱정이네요.
별 걱정 다 하십니다.
예.
그거는 그때 가서 그냥 그 다가오는 대로 하시면 돼요.
예, 그래요. 어쨌든 킨즈 예스 작가가 나날이 발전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저는 행복했는데요. 독일 유학이 아마 그 정점을 이룰 것 같습니다. 갔다 오면 분명히 한 단계가 아니라 엄청난 업그레이드 되고 전문 작가로서 빛을 발할 거라 생각이 되고 그걸 기대하고 갑니다. 저는 한 달 또 인생에서 처음 경험해보는 자유여행 내지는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그런 도전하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모쪼록 무탈하게 잘 마치고 돌아와서 먼 훗날 우리한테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아있는 그런 독일 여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퀸즈 ES 작가와 함께 우리 부부가 힘차게 화이팅을 외쳐보겠습니다. 아자! 아자!
아자, 아자, 화이팅!
아자! 아자! 화이팅! 와우!